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요한입니다. 자, 우선은 이제 얘부터 잡고 오픈해야지. 죽어봐라, 이거 다. 아, 안 먹었죠. 잠깐만. 뭘 잠깐 햇벌 좀 잠깐 버리자. 자, 오케이. 야, 근데 우리 너무 많은데, 이거? 야, 우리 근데 라마가 너무 많은데?
어. 어?
라마가 너무 많은데?
괜찮아. 그냥 다 잡아.
라마 몇 마리야, 이씨.
다 잡아!
라마 너무 많아, 이거.
다 잡아!
야, 라마들 일로 와봐. 자, 여러분들 오늘이 진짜 4일차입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이제 4일차여가지고 얘들아 거기 들어가면 해봐. 거기 지옥 들어가면 안 돼, 얘들아. 들어가면 안 돼. 어쨌든 네, 오늘 4일차에서는 집 지을 건데 저희 낚싯대 집을 짓기로 저희가 좀 다 구상을 해왔거든요. 그래가지고 해볼 겁니다. 자, 오케이. 자, 몇 마리야? 아유, 6마리 됐어 이제. 아유, 얘들아 친구들 왔다. 얘들아 친구들 왔다.
들어가!
얘들아 일로 와봐.
들어가! 들어가!
얘 하나 끊어졌나? 얘 하나 끊어졌다. 잠깐만, 하나 끊어졌다.
어?
하나 끊어졌어. 끈이 하나 풀어졌어. 어딨어? 얘 끈 어딨어? 너 어디서 풀렸니? 여기 있다. 여기서 풀렸다. 감히 이 녀석! 일로와. 너가 풀려지냐니? 일로와봐. 자, 들어와. 그래, 그렇지. 들어와. 일로 들어와. 그렇지.
턴이 없네, 잠깐만.
들어가. 아, 엉덩이 집어넣어, 이거 사. 엉덩이 집어넣어. 오케이. 야, 일단 오프닝 낚시부터 하자. 오프닝 낚시.
오프닝 낚시. 뭐.
아, 오케이, 오케이. 오프닝 낚시는 바다의 행운 낚싯대로. 너 먼저 해라. 과연 뭐가 나올 것인가? 과연, 야, 딱 한 번이다. 딱 한 번이다.
어.
뭐가 나오면 딱 한 번. 과연 뭐가 나올 것인지. 과연 빵의 오늘의 운세. 빵의 오늘의 운세는 대구, 또구.
Fucking!
야, 내 차례, 내 차례, 내 차례.
Fuck!
내 차례. 맞아. 나도 이거 내 말 이거 좀 입혀야지.
이야, 깐지난다, 어? 어, 개깐지나. 오!
아, 야, 너, 우와!
오, 깐지나. 와, 내 말 진짜 깐지나지 않냐? 와.
그니까.
Black and gold.
야, 줘봐, 이제 내 차례야, 이제.
어? 아, 기다려봐.
오프닝 낚시 내 차례. 자, 과연 저 오늘의 운세는? 나도 뭔가 또구 같다, 이거.
아.
느낌이 안 좋다, 이거. <laughs> 자, 과연 또구가 나올 것인가? 정말 또구일 것인가?
왜 이렇게 멀리 던졌어?
과연 정말 또구일 것인가?
이번에 저기 근처에 있는 얼음섬으로 가보는 게 어때?
맞다.
얼음섬 한번 탐험해보고 오자.
아우, 연어.
뭐 있는지.
얼음섬 저기 아무것도 없었다니까. 내가 저기 지난번에 가가지고 북극곰 한 마리 있던 거 잡아왔다 그랬잖아. <laughs> 북극곰 한 마리 있던 거.
또 뭐가 생기지 않았을까? 갔다 와보자.
생겼을 수도 있지. 그래, 가보자.
한번 갔다 와보자.
근데 우리 보트 분명히 만들었지 않았니? 근데 왜 이렇게 그냥 걸어가고 수영해서 가고 있냐? 수영도 아니지, 이거는 그냥 물살을 걸어서 헤쳐나가고 있는 거잖아.
와, 씨, 이걸 걸어? 어떻게 걸어?
그리고, 야, 이거 뭐, 그 뭐지? 차가운 거는 붙여가지고 여기 그냥 여기 주변 바다 다 올려버릴까?
차가운 걸음 뭐 없잖아. 와, 정말 아무것도 없어. 저쪽에 좀 뭔가 있는 것 같아. 야, 얼음이랑 사막이랑 <laughs> 바로 옆에야.
여기서 얼음 낚시 좀 해볼까? 얼음 낚시?
얼음 낚시 해봐 한번. 해봐 한번. 아니, 이렇게 한 칸으로 해보겠다.
된다고?
오.
아, 다시 얼음이다. 다시 얼음.
<laughs> 다시.
푸악, 안 해. 뭐가 오긴 오니?
아까 한 마리 나왔었어, 아까.
뭐 나왔어?
대구.
푸악킹.
<laughs> 온다, 온다, 온다.
오, 오긴 오네, 오긴 오네.
대구.
<laughs> 물 위에 가라앉아.
대물에 가라앉아. 야, 밤 된다. 노을 진다. 노을 보고.
그래서 난 이미 가고 있어.
야, 자자, 이제. 자. 자자! 다시 가! 자자. 오케이, 자자.
다이아몬드 7개네?
됐다.
왜, 잠깐.
다이아몬드 넣어놔야 돼.
던지는 것 같은데? 잠깐, 잠시만.
그니까 3창 던졌어. 걔네 막 계속 3창 던져.
뭐 계속 던지는 것 같아.
일단 나 이거 다이아 좀 넣을게. 다이아 우리 15개야.
뭐 계속 박히는 느낌이야.
야, 우리 금이 37개나 있네. 야, 너 금 좀 있으면 금 좀 굽자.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네.
야, 너 금 좀 있으면 금 좀 굽자, 금.
어! 아, 씨.
굽고 있구나.
야, 나 죽였어, 나 죽였어.
너 왜 살해당했냐?
어, 내 템.
빨리 템 먹어. 템 먹어, 빨리.
근데 너, 주랑도 저기 있거든?
얘네 먼저 잡고 해, 잡고. 얘네 먼저 잡고 해, 잡고. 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그냥 템 먹을 수 있는 거 일단 다 먹은 다음에, 한 번에 그거 해, 합쳐, 그냥.
어.
한 번에 봐, 한 번에 봐. 한 번에 봐. 일단 다 먹어, 일단 다 먹어. 일단은 네 건지 내 건지 모르니까 일단 먹어봐. 일단 다 먹고 봐, 일단 다 먹고 봐. 야, 일단은 일단 너한테 없었던 템을 좀 나한테 버리고, 나도 나한테 없었던 템을 좀 너한테 버릴게.
일단,
이거 피싱 럽 내 거고. 아, 야, 이거 안 돼! 이거 잡아! 나 이거 활에 보여줘 버렸어, 잠깐만. 활, 그 이름, 이거 이상한 활, 이거를 보여줘 버렸어, 잠깐만. 잠깐만.
예.
<laughs> 잠깐만. 아, 안 되는데?
내 허리 장체를 들켜버렸.
너 이따 빨리 줘봐.
여기 한 나무를 일단 한번 지금 저희가 좀 구상한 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양이, 이거 털 깎이니까 징그럽다.
이렇게 한번 요 정도. 아, 잠깐만, 나무를 한 정도로 해야지.
뭐야, 왜 죽어? 양 왜 죽어?
나 뭐야?
지금 죽었어, 양이.
너 지금 하이 레이트 가부를 가져갈 <laughs> 어떻게 한 거야?
아니야, 하이레이티드 가부르는 믿어있어.
<laughs> 아, 그래? 다행이다.
소외된 양 한 명이.
아, 네.
근데 경험치를 얻었어. <laughs> 개꿀.
뭔 소리야?
경험치.
이거 하이 레이트 가부르가 봐가지고 좀 충격을 먹을 수도 있겠다, 그거. 아, 그런 거는 이제 하이 레이티드 가부르 앞에서 하면 안 돼, 양잡.
얘 지금 나보고 충격 먹고 있어.
왜냐면 애들 교육이 안 좋아. 애들인지 다 컸는지, 애들인지 다 컸는지는 모르겠지만.
걔네들 우리보다 나이 많이 먹었을걸?
<laughs>
야, 익힌다, 이거 익힌 사기다, 지금.
아.
안 먹어. 편식이야.
안 돼! 안 돼! 여기 잘못 설치했어!
개구 맛없어. 이거 안 먹어.
제구 먹어라, 좀.
이거 맛없어.
제구 좀 먹어라, 좀.
오는 길에 닭 좀 잡아라.
이거 잡아와, 내가 먹으자 그래. 난 지금 집을 지어야 한다고.
그리고 템 떨어졌을 때 네가 내 활 줬잖아. 그거 모자이크 해줘.
뭐?
<laughs> 선정성이 들어간 말이 이름으로 돼 있는 활이 있어.
안 돼. 그거
그 모자이크 처리를 해야 되겠다.
그 좀, 그래, 그거 좀. 그니까 그런 거 하지 말라고 방송에다가 이름 지을 때는 제발. 나무 좀 많이 좀 캐와봐.
오! 끊겨! 난 걷고 있는데 끊겨.
나무 좀 많이 캐와봐, 제발. 여기 지금 우리, 야, 이제 이거 했어. 야, 이제 지금 몇 층 했냐? 이거 몇 층이야, 이거.
야, 계단이잖아.
야, 네, 이게 계단이지, 좀.
이건 층이 아니라.
많이 좀 캐와봐라, 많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 아이고, 여기 하이렉스 카프로 가져가. 하나 어디 갔어? 아이고.
하이라이트가 뭐 거기 있잖아.
<laughs> 아니, 하이레이트 카프로. 다른 가족 말이야, 한 명 더 있었던 그. 그냥 친구 한 명 어디 갔어? 아이고.
걔네들은 지들끼리 친구야. 더 이상 친구는 필요 없어. 그래서 그런 거야.
우리 고양이 저기 잘 있고. 이제 빠져있네, 계속. 눈 거기 빠져있네, 계속. 아, 이거 좀 여기 캐야겠다. 이거 좀 아니구나. 오케이, 손으로 나무 부숴버려, 일단.
오케이, 여긴 요렇게 계단을 좀 만들어. 나무 몇 개야? 일단 거긴 나무 다 캐고 한 번 나한테 주고.
자, 원목 40개.
오케이, 40개 좋아.
원목 40개면?
야, 40개랑 뼈가루랑 교환하자, 이거. 뼈가루랑 교환하자, 이거.
오케이.
뼈가루랑 교환하자.
오케이, thank you.
교환, 교환. 뼈가루랑 교환, 교환.
교환, 교환. 14개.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누가, 유목, 얻어,
잠깐만, 여기 있기 전에 고기를 먹었던 것 같아.
유목 얻어.
자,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올라가는 건데, 낚싯대 집입니다.
굳이 절자를 해가지고.
겁나 높습니다, 여러분들.
굳이 절자를 해가지고.
보이시죠? 자, 오케이. 자, 간다, 간다, 간다. 나 나무나무는 다 계단 만들게, 나무나무는. 다 계단 만들게. 다는 하지 말고, 이렇게만. 오케이, 나무 40몇, 나무 48개인데 부족하겠지, 이거 나무?
어?
나무 48개 부족하겠지?
나무 48개.
부족할 것 같아.
충분할 것 같아.
자, <laughs> 부족할 것 같은데. 우선 여기 일자로 쌓아. 왜냐면은 내가 좀 이 올라가는 옆에 공간이 있잖아. 이런 데를 좀 작업대나 상자 같은 거 좀 설치해가지고 좀 효율적으로 이용하게 계단을 이렇게 좀 한 칸씩 설치.
아.
자, 여러분들, 네, 결국에는 완성을 내부 말고 일단 외부는 거의 다 완성을 했습니다. 이제 바깥쪽에다가 돌만 좀 설치하면 되고요. 이쪽에다가 천장 만들고 이제 돌 설치하면 됩니다.
묘미다, 묘미. 야, 라마 가죽 몇 마리 더 들어오는 걸 어떻게 생각해?
야마가 좀 몇 마리 더 들여오는 거 난 찬성한다, 거기에.
니가 데려와, 니가. 여기 지금 너무 정신이 없어. 여기 엔더맨 있는데 못 잡아.
자, 오케이, 자, 자.
사실 엔더맨 못 잡는다고.
아니, 일단 무시해.
물에 들어가면 엔더맨이 없.
자, 아, 잠깐만, 이거 한 칸씩.
엔더맨 공격하고 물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지?
엔더맨이 못 쫓아오지.
자, 이거 한 칸씩 더 높여야겠다, 이거.
물에 들어가겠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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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야, 나무가 부족하다? 더 캐와야지? 근데 나 여기 철도끼가 나한테 왜 있냐, 이거.
예, 요, 잡았어.
뭐 잡았냐?
근데 물로 유인했는데 왜, 그 선정성이 있는
아, 선정성이 있는 칼로 잡아. 뭐야, 칼도 선정성이 있어?
어떻게 생겼냐.
아니, 아니, 아, 야, 이거 빨리 바꿔. 이건 솔직히, 이건 바꿔라, 솔직히.
<laughs> 왜?
아, 이거 바꿔라, 솔직히. 진짜 이건 바꿔라.
어차피 유튜브에 못 나가는데 선정성이 있어야지. 아, 여기 라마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아, 라마가 저기 있다.
뭐야, 라마 한 마리 죽었어.
<laughs> 익사했나봐?
익사했어.
<laughs>
아니,
오케이, 야, 이렇게 봤을 때는 대충. 대충. <laughs> 아니, 그니까, 아니, 대충 볼 때, 뭔가, 아니, 좀 은근 약간 그럴싸해 보여.
실 부분을 여기를 그 돌 3칸 말고 2칸으로 할래? 아니, 한 칸으로 할래, 돌을? 돌을 한 칸으로 하자, 돌을. 한 칸으로 하면 30창으로 라마를 한번 찔러보겠습니다.
뭐를? 자, 여러분들, 일단은 지금, 네, 천장까지 완성을 했고요. 네, 유리판도 좀 만들었고, 요렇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요렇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저희가, 이제, 네, 리빙 룸, 예, 리빙 룸 만들 거고요. 네, 거실을 좀 만들 겁니다. 이제 좀 저희가 본격적으로 생활하는 공간. 네, 천장까지 이렇게 다 달았으니까, 네, 이제 어서 빨리, 네, 천장은 아직 다 끝난 건 아닙니다. 돌을 한 번 더 달아야 돼요, 위쪽에다. 돌 한 번 달은 다음에, 이제 생활하는 공간 만들고, 오늘 집 완성됩니다. 자, 그러면은, 네.
30창 여기 박아놔도
근데 여러분들 한 개가 부족해요. 한 개가 부족해.
공격으로 빨리 15개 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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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요.
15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드디어 끝이다.
드디어 천장을 좀 끝냈다. 야, 아니, 야, 잠깐만.
이제 주거 공간이 남았어.
잠깐만. 잠깐만. 주공간도 돌로 만들어야 돼.
같아.
<laughs> 주공간도 돌이야!
아, 진짜.
주공간도 돌이야! 주공간도 돌이야! 이 풀어놓자. 야, 주공간도 돌이야, 주공간도 돌.
강지로만 그냥 겁나 하게 생겼다.
<laughs> 돌 좀 거기 좀 계속 모아놔봐, 거기. 와우, 주공간 <laughs> 돌이 필요합니다. 네, 돌이 필요합니다.
얼마나 올라가는 거야.
<laughs> 야, Y 115야, 115.
근데 원래는 그 낚싯대 외형으로 봐서 더 올라가야 됐어.
그니까.
더 높이 지어야 돼. 근데 더 높이 지으면 얼음이 생겨.
낚시하기! 낚시 끊어진다. <laughs> 끊어진다.
여기서 낚시하자. <laughs> 오케이, 여기서 낚시.
오, 씨.
옥상 낚시. 일단은 먼저, 야, 리빙 룸 만들자. 리빙 룸 내일로 들어와봐.
리빙 만들자.
돌 좀 가지고 들어와봐. 돌 좀 거기 있는 거 가지고. 여기야, 여 위치에다 만들어야 돼. 여 위치에다가.
지금 굴 돌이 다 떨어졌어. 뭐야.
입구를 요 양쪽으로 이렇게 하자. 입구를 요 양쪽으로 이렇게 하자.
굴 양쪽으로?
입구를 요 양쪽으로 이렇게 하고. 오케이, 일로 와봐. 다락문 좀 만들자, 다락문. 거기 작업대 여기 있다. 아, 작업대 두 개나 있네. <laughs> 아이고, 이랬수가. 작업대를. 이렇게 하기, <laughs> 이렇게. 다락문 못 만드네. 아니, 어디가? 일로 와, 일로기라니까. 여기 있다니까.
아, 뒤에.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겁나 낮다니까. 완전 육지랑 붙어있어.
괜찮아. 리빙룸이 육지.
자, 우선 2층 대구 좀 먹고. 자, 이제 여러분들 리빙 룸 바로 만들고 오겠습니다. 리빙 룸 만들자.
떴는데?